네, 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웅 마스터입니다. Q&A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한번 가볼까요?
진영쌤 유튜브를 보고 24년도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 중인 20대입니다. 평소에 부동산, 경제 등등 관심이 있었는데 진영쌤 유튜브 접한 후에 많은 인내와 고통이 따를 수도 있지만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근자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개사 시험 합격 후 기회가 온다면 진영쌤과 서마스터님 아래서 성장하고 싶습니다.
아, 말씀만 들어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영광입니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20대부터 이렇게 일찍 또 부동산과 경제에 관심 있으시면 충분히 좀 빠른 나이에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제가 돌이켜 생각해보면 저도 22살 때부터 이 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일을 시작했던 동기가 돈을 많이 벌자였었어요. 근데 내가 장인이 되려면 최소 10년은 해야 되고 20대를 바쳐서 한다고 하면은 30대 중후반 때는 그것들이 빛을 발해서 본격적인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처음부터 우리에게 큰 일이 오지 않아요. 내가 실력이 쌓이고 시간이 지나서 내공이 쌓여야만 큰 일이 옵니다. 그래서 큰 일들을 처리하게 되면은 이제 큰 돈을 벌 수 있겠죠. 그거를 하루라도 빨리 시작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저와 진영쌤도 마찬가지로 20대 다 바치고 30대 다 바쳐서 현재 오늘날에 이 자리에 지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절대 하루아침에 저희도 올라온 게 아닙니다. 저는 20대부터 하는 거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이 공인중개사가 처음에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주기가 3개월, 그 다음에 6개월, 1년.
네.
그래서 1년을 버티면 3년을 할 수가 있고 3년을 잘 하다 보면 5년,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걸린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힘들고 어렵겠지만 그 한 분야에서 열심히 한다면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네. 부동산 일 자체가 뭐 이제 주거용 부동산도 있고 뭐 업무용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혹은 토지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게, 게임으로 좀 비유를 하자면은 주거는 뭐 이렇게 칼을 쓰는 전사, 뭐 예를 들어 업무용은 활을 쏘는 뭐 궁수, 빌딩맵에는 뭐 마법사, 캐릭터 직군이 다 다르잖아요. 처음에 정할 때 되게 잘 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중개보수가 큰 일일수록 어려운 일은 맞습니다. 어려운 일은 맞지만 이제 그건 배우는 시간도 오래 걸릴 거고 배우는 기간 동안 힘도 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본인이 원하는 클래스에 들어가서 뭐 마스터를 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형식으로 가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센 곳에 들어가서 그냥 진짜 한 내가 군대 왔다 생각하고 2년 3년 죽어라 해보면은 또 길이 또 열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네.
우선 저희 쪽에 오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우선 24년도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 잘 하시고요.
아, 네. 네.
합격하셔가지고 저희 회사에 지원해주시면 그때 뵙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직원 채용 시 어떤 부분을 중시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뭐 중요하게 생각하십니까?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우선 열정과 저희는 용모단정을 제일 1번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간절함.
그리고 시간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 일 처리를 누구나 와서 처음부터 잘할 수가 없어요. 안 하던 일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어떻게 잘할 거야. 성과를 내려면은 진짜 어쩔 수 없이 시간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일을 잘하려면 시간을 쓸 수밖에 없어요.
남들 다 출근할 때 출근하고 남들 다 퇴근할 때 퇴근하는 게 아니라 먼저 출근하고 좀 더 시간을 써서 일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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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때 당시 저희 막 그 책상에 막 타워팰리스 사진 이렇게 붙여놓고 남들보다 3배 더 해야 된다 막 이러면서 포스트잇 막 붙여놓고.
네. 집하고 회사하고. 근데 그렇게 시각적으로 보면 제가 또 그걸 보고 한 번 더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열정은 그 간절함이 있어야 또 나온다 생각하고 그 열정이 있으면 그 시간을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그래서 이게 다 연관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설팅 쪽으로도 직원 채용을 하시나요? 하신다면 컨설팅 쪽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격증이 있을까요? 진짜 꼭 일을 배워보고 싶습니다.
저희 컨설팅 쪽은 이제 디벨로퍼 업무잖아요. 이 중개 업무가 기본적인 밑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됩니다. 이게 분석이 일단 기본적으로 되고 그 매도자, 매수자 니즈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서로 그거에 이해관계가 맞는 이익점을 찾아서 이제 거래가 성사된 다음부터 일어나는 일들이잖아요. 이 앞전 거를 모르면 뒤에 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컨설팅을 먼저 하는 것보다 어쨌든 중개 업무 쪽을 먼저 저는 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채용은 제가 뭐 따로 이렇게 막 정해놓지 않아요. 저는 좋은 사람이 보이면 제가 스카웃을 합니다. 어느 기회에든 어떻게 일 잘하는 사람이 꼭 눈에 띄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강남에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28개가 넘어가거든요. 지금 있는 인원으로 도저히 안 돼가지고 최근에 4명을 저희가 이제 채용을 했는데 4명 다 전부 다 이제 중개업을 하던 분들이고, 그리고 이제 용모단정 기본에 시간 투자하는 거 기본, 간절함 이런 것들이 모두 장착이 기본적으로 돼 있는 분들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보고 얼른 업어왔습니다. 지금 한참 열심히 지금 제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중개업을 왜 기본 베이스로 알아야 되는지 말씀드리면, 용어가 이제 처음에 딱 이 디벨롭 일을 하시기에는 이 중개업 일을 모르신다면 되게 생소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아무래도 이 중개업을 해보신 분들은 좀 유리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게 가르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진짜 현실에서 바로바로 일 처리를 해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컨설팅 쪽보다는 네, 저는 이제 중개 업무 쪽을 먼저 해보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네, 블루퍼플님. 공투 너무 하고 싶은데 강의 들은 사람부터 할 수 있나요? 강의 안 듣고는 순서가 오지 않나요? 궁금해요. 아니요, 강의 들으신 분들만 할 수 있는 거는 아닙니다. 네. 저희가 이제 상담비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회사에 상담 문의 주시면 저희 담당 팀장들하고 미팅을 먼저 하고 그 다음 저희 미팅까지 하고요. 그 다음 이제 자금에 맞춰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어서 뭐 저희가 강의하신 분들만 공투를 한다 그런 건 아닙니다.
네.
강의 오시는 분들은 많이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세요. 네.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회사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답변이 되셨겠죠?
다음 질문 권혁그님.
네, 지금 부동산 시장 꽁꽁 얼었는데 디벨롭 투자 들어가기에 괜찮을까요?
여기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두 가지 측면이 이제 나올 수 있잖아요. 꽁꽁 얼었을 때의 장점, 싸게 살 수 있다. 그리고 활발할 때 산다, 싸게 못 산다. 시세나 시세보다 비싸게 사야 될 확률이 높잖아요. 꽁꽁 얼었다는 얘기는 이자에 대한 얘기가 있을 수 있고, 임차 수요라든지 혹은 재매각할 때 뭐 그런 수요를 이제 말씀을 주실 수가 있는데, 저희 디벨롭 사업이 보통 1년 반에서 2년 정도 걸립니다. 물건을 선정해서 계약부터 잔금까지 6개월, 이 뒤로 두 달 뒤에 착공해서 1년 동안 이제 공사를 해요. 현재 시장은 꽁 얼어 있을 수 있지만 예를 들어 이게 2025년도에는 어떨까요? 지금보다 어찌됐든 그래도 나아지지 않을까요? 혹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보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디벨롭 사업의 장점은 뭐냐면 다 되어 있는 걸 사는 게 아니고 오래된 노후된 거를 급매를 잡아서 거기를 개발하는 거잖아요. 최초 개발자가 어쨌든 수익을 많이 남길 수밖에 없어요. 수많은 리스크를 갖고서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이자 내고 공사하다 뭐 중단될 수도 있고 민원이 들어올 수도 있고 뭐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고, 모든 것들을 1년 반 동안 이겨냈기에 그 노력에 대한 비용이 이제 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모두가 다 이거 하면 되는데 이게 리스크가 있으니까 무서워서 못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부동산 시장이 좋을 때 값을 비싸게 주고 사서 했던 분들이 지금같이 안 좋은 시장이 되면은 손해보고 팔아야 되는 거고, 안 좋을 때 사서 이제 좋은 시장에 팔았던 분들은 다 돈을 번다. 지금까지 제가 몇 년 동안 봐온 결과는 그래요. 그래서 판단은 우리 이제 질문 주신 이제 혁근님께서 하시는 거지만, 저는 안 좋을 때 싸게 사서 좋을 시점이나 혹은 중간 시점에 파는 게 저는 더 낫다고 보거든요. 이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저의 의견이니까 이게 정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이현님께서 남겨주셨어요. 현재 타고 계신 차량은 무엇이며 다음 차량은 뭘로 생각 중이신가요? 아시잖아요. 저희 영상 다 보셔서 아시잖아요. <laughs> 차는 사실 진짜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살면서 이제 타보고 싶은 차는 이제 다 타봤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차에는 큰 욕심이 없고 그냥 하는 일 열심히 하고 우리 가족들이랑 그냥 행복하게 살고 저희 직원들이 이제 성과 낼 수 있게 좋은 일 많이 하고 하는 게 저는 이제 목표입니다.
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영쌤 영상 너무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실거주하고 있는 집 매도하고 예전 진영쌤네처럼 빌딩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강남 공투 최소금액 궁금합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실거주하고 있는 집을 매도하고 공투로 들어간다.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조금이 아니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laughs> 안 됩니다.
이거는 머리 싸매고 제가 그냥 누워서 말릴 거예요.
네, 말리고 싶습니다.
이건 제 눈에 흙이 들어가도 안 됩니다.
네. 네.
집까지 팔아가면서 공투를 한다는 거는 저는 일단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팔고서 내가 단독적으로 할 수 있으면 해도 됩니다. 집을 팔아서 나 혼자 하는 거라면 괜찮아요.
내가 확신이 있고 공부가 잘 돼 있고 저희는 이 업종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이 아니고 공투를 하겠다. 그거는 좀 저는 말리고 싶고요. 왜냐면 정신건강에 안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디벨롭 기간은 최소 2년에서 3년이 걸리기 때문에 이 기간에 또 수많은 이슈들이 있어요. 아무리 저희가 PM 역할을 하더라도 이제 그 기간 동안에 이제 뭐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공동 투자로 이제 내 집을 팔아서 하는 거는 불안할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차라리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더 좋은 아파트로 한번 이사를 한번 하세요. 그런 다음에 그게 값이 한번 또 올랐을 때 그걸 매도하고 단독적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내가 이 아파트를 매각하고 상급지로 갈아타서 이런 투자의 경험들이 내가 직접 해보고 이게 경험이 되면은 진짜 자신 있게 할 수 있거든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공부가 되어 있지 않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또 이런 투자의 경험들로 나의 경험치를 쌓으시고 그 다음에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 질문 많이 읽었는데 마지막 질문 한번 가볼게요. 멜론님께서 남겨주셨어요. 짧습니다. 운칠기삼이 맞는지. 네, 맞아요.
네.
운칠기삼 맞습니다.
네.
저는 운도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운도 준비돼 있는 사람한테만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만히 있는데 절대 열매는 떨어지지 않아요. 1년, 2년 준비를 한 사람한테 많이 그 운도 보이는 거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하루에도 여러 가지를 결정을 하잖아요. 내가 업무 처리를 하든 사람을 만나든 투자를 하든 내가 계속 머리로 생각을 하고 뭔가를 준비를 했을 때 그걸 이제 올바른 선택으로 우리가 만드는 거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운칠기삼 빠져요. 근데 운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네.
진짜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한 것도 저는 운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저희가 뭐 처음 임대 아파트에 당첨된 것도 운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이렇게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사실 그 운을 잡기 위해서 정말 시간 노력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공인중개사 합격하려고 하루 12시간씩 공부했었어요.
네. 네.
우리가 임대아파트 당첨되려고 그 네이버 카페와 다음 카페에 들어가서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얻고 그걸 세팅을 하고 그 결과 1년 만에 그게 저희가 당첨이 된 거거든요.
네.
저희가 지금까지 이뤄온 모든 것들은 결코 준비 없이 그냥 우연치 않게 온 거는 없습니다.
그 운을 잡기 위해서 정말 그 시간 투자를 많이 하고 잘 하려고 하는 것처럼.
네. 그쵸. 네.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그냥 매일매일 그거 생각하고 노력하고 하다 보면은 그 운이 오더라고요. 간절히 원하니까 와요.
네. 네.
제가 말씀드리는 운은 그런 운입니다.
그러면 운이 막 나빴다고 느끼신 적은 없는지, 그럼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실패도 할 거잖아요. 한 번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세 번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지금 이렇게 건물 살 때까지만 해도 뭐 많은 실패를 했었어요.
맞아요.
근데 실패했을 때 운이 안 좋다고 생각을 했죠. 아, 내가 운이 안 좋나 보다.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빨리 털어내야 돼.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다음번에 한번 또 시도해보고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그러다가 이제 성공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게 잊혀지고 성공했을 때 이제 운이 좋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바뀌는 거죠. 뭔가를 시도해서 실패를 할 때는 운이 안 좋다고 계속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패한다고 그만두면 그냥 거기서 끝인 거예요. 실패를 했는데 아, 이건 내 길이 아니야. 그럼 빨랑 그냥 아예 접으세요. 근데 아니야, 무조건 난 이거 해야 돼. 그러면 실패를 몇 번을 하든 계속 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질문 남겨주셨는데요. 저희가 아직 답변 못한 것들이 꽤 있습니다.
네.
근데 아무래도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이 이제 끝난 시즌이라 그런지 이렇게 채용 관련 문의가 이제 굉장히 많고,
맞아요. 시험 끝나고 좀 문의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지원해 주세요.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like to groove it. He likes to groove it. Oh, hi, You're gonna move it. You're gonna move it.